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8일입니다. 여러분들 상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영어로는 이제 common sense라고도 이제 하는데, 통상적인 이 상식이라고 하는 게 사전적인 의미는 사람이 보통 이제 알고 있거나 알아야 할 지식, 또는 뭐 일반적인 견문, 이해력, 판단력, 사리 분별력들, 뭐 이런 것들을 상식이라고 한다. 그렇게 사전에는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라고 그래야 돼 있죠? 알고 있거나 보통 알고 있거나 알아야 할 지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식. 그래서 저는 상식을 지식적 상식과 감정적 상식으로 나누고 싶은데, 이제 지식적 상식은 이제 우리가 머리로 이제 알고 있는 규칙이나 사회적 규범이나 뭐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통상적인 사람을 그 상황에 대입시켰을 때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취하는 그 사고 결정과 행동 양식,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지식적 상식이죠. 지식적 상식인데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몰상식, 비상식 이런 식으로 이제 욕을 먹게 되죠. 그런데 사실은 그 상식에서 위배되는 거, 어긋나는 거 이런 거를 보게 될 때, 저 사람이 상식에 어긋나는 비상식적 행동, 비상식적 생각, 몰상식한 행동, 몰상식한 생각을 하네 라고 하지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기분 나쁜 거예요. 그 사람 기분 나쁘고 꼴 보기 싫은 거야. 꼴불견이 되는 거죠. 그 몰상식 비상식한 사람이. 지식적인 거에만로만 판단한다 그러면은 우리 감정이 불쾌감이 들지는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식적인 상식이 있고 그리고 감정적인 상식이 있는데 이 뭐 둘 다 마찬가지예요. 지식적 상식에서 어긋나는 걸 봤을 때 감정적인 상식도 상하는 거고, 그래서 불쾌감이 드는 거고, 그 다음에 감정적 상식, 이럴 때 즐겁고 저렇게 슬프고 이럴 때 도덕감이 생기고 윤리의식이 생기고 저럴 때 용기가 나고 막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이런 것들이 이제 감정적 상식인데, 이 감정적 상식에 위배되는 뭔가를 겪어도 마찬가지로 지식적 상식까지도 위배되는 경우가 이게 서로 상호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식이라고 하면은 지금 사전적으로는 지식만을 의미하는데 감정적 상식도 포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엘리베이터 탈 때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사람이 나오고 타야 되잖아요. 어? 근데 막 같이 막 나오는데 동시에 막 부딪히고 어깨 부딪히고 이러면서 그러면은 상식이 어긋나는 거지 않습니까? 밖에서 타려고 하는 사람이. 그리고 제가 대학교 때 우리 선배 중에 하나가 진짜 꼴불견이 하나 있었는데, 대학생 때 동문회를 하면은 돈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술 쏟으면 엄청나게 뭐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안주빨 세우면 또 막 쿠사리 먹고 눈치 보고 이러는데, 아니 이 선배가 등치도 큰데다가 삼겹살이 덜 익어도 먹는 거예요. 삼겹살을 꼬독꼬독하게 구워서 먹어야 되는데, 그럼 그 자리에 앉아있는 후배나 사람들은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laughs> 덜 익어도 먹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거 감정적 상식이 상하잖아요. 그리고 선배가 돼가지고 후배들한테 더 주면, 더 남겨주면 남겨줬지. 아니, 삼겹살 덜 익었는데 혼자서 4인분, 4명이 한 테이블에 앉으면은 3인분씩 먹어 치워버리면 나머지 3명이서 나눠 먹어야 되는데 그 다 익을 때까지 한 줌도 못 먹고, 그 형은 뭐 소화 능력이 좋은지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덜 익은 거를 그렇게 빨리 먹어버리면은 안 그래도 돈이 없는데 학생들이라, 어? 그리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감정적 상식이 상했는데 결국에는 저 사람의 식습관 때문에 전반적인 어떤 존경심 같은 게 안 생긴 거, 지식적 상식도 안 생기는 거죠. 예. 그리고 지하철에서 뭐 노약자석이나 임산부석이나 이런 거 앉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건 뭐예요? 지식적 상식이죠. 근데 앉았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지식적 상식으로 판단해서도 상식이 위배되는 행동을 하고 있다. 근데 또 감정도 안 좋아. 한 대 쥐어박고 싶거나 그거 앉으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윤리 도덕적 그런 감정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쩍벌남들, 뭐 여성분들은 다리 오므리고 계시지만 남자들은 뭐 쩍벌남 해가지고 있을 때 그 참 뭐부터 생각나요? 아, 꼴불견이다 생각이 들잖아요. 감정적 상식이 상했고 그 다음에 지식적 상식이 비춰봤을 때 서로 좁으니까 조금씩 몸을 좀 붙여가지고 이렇게 앉아야지 여러 명 앉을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이 어긋나는 거죠. 그래서 상식적이라고 한다는 거는 사실은 상식의 개념이 굉장히 유동적이고 자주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의 자체가 사람들이 보통 알고 있거나 알아야 할 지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의 사람들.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을 일단 정의를 해야 되잖아요. 보통의 사람들. 근데 우리는 그냥 느낌으로 알 수 있지. 보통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 지식적 상식, 감정적 상식이란 이런 것이다. 뭐 느낌으로 알고 있지. 우리가 뭐 그걸 뭐 성문화 시켜가지고 1번 뭐 이렇게 하고 2번 이렇게 했을 때 상식, 2번, 3번 이럴 때 할 때 상식적이고 뭐 이렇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냥 사람이 살면서 부대끼면서 성장하면서 보고 배운 거, 느끼는 거, 이런 것들이 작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적인 것에는 위배되지 않아도 감정적으로 위배되는, 상식이 위배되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감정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지식적인 상식에 위배되는 것들을 경험하고 뭐 겪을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식이라고 하는 게 비단 사람들이 알고 있거나 알아야 할 지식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상식에 어긋나는 행동을 스스로도 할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을 목격하게 되면은 이 감정적 상식까지 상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불쾌해지고 이제 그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게 되고, 그런 행동들을 이제 배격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게 되다 보면 이제 뭐 사회가 좋아질 수도 있지만 싸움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상식적이라고 하는 건 어떤 상황에 정말 통상의 사람을 대입 딱 시켰을 때 그 사람이 이렇게 행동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머릿속으로나 감정적으로 추정하는 그런 그 뒤에 반응들이거든요. 반응들. 그래서 반드시 지식적인 것으로만 상식적이다 아니다 판단할 것이 아니고, 우리 감정적으로도 반드시 그게 유쾌하냐 불쾌하냐, 아니면 뭐 이 도덕감이나 이제 윤리감정에 위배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거가 반드시 이제 수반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상식은 지식적 상식과 감정적 상식이 있는데 이 둘 다 잘 맞아 떨어져야지, 아이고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고, 아이고 그 사람 몹쓸 사람이네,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람들을 판단하고 관계를 유지 맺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식적 상식만 지킬 것이 아니라 감정적 상식까지도 준수를 해야, 아, 그 사람은 상식적인 사람이야, 상식 이상의 사람이야 라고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식을 지식으로만 정의한 사전 내용을 보고, 아, 이거는 좀 부족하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감정적 상식까지 추가를 시켜서 상식적이냐 비상식적이냐 몰상식적이냐 꼴불견이냐 이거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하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